지금 미국 전역이 눈물바다에 빠졌습니다. NBC의 9시 메인 뉴스에서 방영된 특별 다큐멘터리 The Forgotten Hero, James McGregor's Journey가 공개되자마자 방송국 서버는 순식간에 다운되었고 유튜브에는 이건 믿을 수 없다. 진짜 기적이다. 눈물 나서 볼 수가 없다. 는 댓글이 100만 건을 넘어섰습니다. 다음 날 아침 뉴욕타임스 일면 전체를 장식한 헤드라인. He went to Korea to find hate, but found love. 그는 증오를 찾기 위해 한국에 갔지만 사랑을 찾았다. 미국 상원은 긴급 특별결의안을 초당적으로 통과시켰고 버펄로 시장은 시청 앞에서 눈물 섞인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한 영웅을 모르고 살았습니다. 제임스 맥그리거, 그는 이 도시의 진정한 자부심입니다. 그렇다면 79세 미국 노인의 한국 여행이 어째서 전 세계를 뒤흔들었을까요? 70년간 묻혀있던 충격적인 진실, 그리고 전쟁을 넘어 국경을 넘어 이어진 감동의 인연. 지금부터 그 믿기 힘든 한 사람의 인생을 바꾸고 수백만의 마음을 울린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제 이름은 제임스 맥그리거입니다. 뉴욕주 북부의 공업 도시 버펄로에서 태어나 지금까지 79년을 살아왔죠. 그런데 제 인생에서 단 한 가지, 정말 단 하나 변하지 않은 감정이 있다면 그건 바로 한국에 대한 증오였습니다. 어릴 적부터 나는 한국이라는 이름만 들어도 몸이 떨렸습니다. 그 나라는 내 가족을 파괴했고 내 어머니를 망가뜨렸고 결국 내 삶 전체를 바꿔놓았으니까요. 나는 1946년 2차 세계대전 직후에 버펄로에서 태어났습니다. 차가운 강바람이 몰아치던 공장지대, 노동자 계급의 이민자들이 모여 살던 동네에서 자랐습니다. 아버지 윌리엄 맥그리거는 미 육군의 7사단 소속 하사관이었습니다. 스코틀랜드 이민 2세로 나는 그의 얼굴을 거의 기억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5살 되던 해 1951년 그는 한국전쟁에 파병되었고 돌아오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해 겨울 우리 집에 날아온 건 국방부에서 보낸 한 장의 전보였습니다. 윌리엄 맥그리거 하사는 1951년 4월 한국 강원도 화천에서 작전 중 실종되었습니다. 그 문장을 본 순간 엄마는 그대로 쓰러졌고 다시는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어머니는 그날 이후 심각한 우울증에 시달렸습니다. 날마다 신문지를 찢으며 중얼거렸고 거울 앞에서 윌리엄, 돌아와줘라는 말을 반복했습니다. 결국 정신이 완전히 무너진 어머니는 뉴욕의 스테이튼섬 정신병원에 입원하게 되었고 나는 고작 5살에 브롱크스의 한 카톨릭 고아원으로 보내졌습니다. 그곳은 냉혹하고 차가운 곳이었습니다. 아이들은 하루 세 끼 식사 외엔 사랑이나 관심을 받지 못했고 밤마다 어두운 복도에 메아리치던 울음소리만이 위로였습니다. 한겨울에는 히터도 작동하지 않아 몇 명씩 한 이불을 덮고 자야 했죠. 그런 환경 속에서 저는 점점 마음을 닫아갔고 결국 세상과 사람에 대한 신뢰도 사라졌습니다. 매년 11월 11일 Veterans Day가 되면 고아원에서는 전쟁 영웅들을 기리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그날만큼은 모든 아이들이 영웅의 자식이었고 교장 신부님은 자랑스러운 너희 부모님을 기억하자고 말했지만 저는 그 말이 모욕처럼 느껴졌습니다. 영웅, 가족을 두고 낯선 나라에 가서 죽은 사람이 영웅이라고요? 그가 정말 영웅이라면 왜 엄마는 정신병원에 있고 나는 이 지옥 같은 곳에 살아야 하죠? 그런 분노는 제 안에 한국에 대한 원망으로 곧장 이어졌습니다. 아버지를 빼앗아간 나라, 엄마를 무너뜨린 나라, 내 인생을 앗아간 나라, 그게 바로 한국이다. 청소년기를 지나며 저는 점점 더 차가운 사람이 되어갔습니다. 18살에 고아원을 나와 육체노동에 뛰어들었고 곧이어 해병대에 자원 입대했습니다. 아버지처럼 군인이 되고 싶었던 건 아닙니다. 단지 그 시절에 저는 어딘가로 도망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의 이름이 그의 흔적이 남은 도시에서 벗어나고 싶었습니다. 그러다 1983년 베이루트 주둔 미 해병대 폭탄 테러가 터졌고 저는 거기 있었습니다. 수많은 동료들이 폭발로 사망하거나 부상을 입었고 저는 그 지옥 같은 현장을 눈앞에서 목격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처음으로 아버지가 느꼈을 공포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감정은 이해가 아니라 더 깊은 분노로 이어졌습니다. 그래, 아버지도 이런 공포 속에서 죽어갔겠지. 그런데 왜? 누구를 위해서? 그 후 제대하고 뉴욕 교정국에 들어갔습니다. 잉글우드 교도소의 교도관으로 일하며 저는 얼음 인간자 아이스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30년 동안 한 번도 웃는 얼굴을 보여주지 않았다고 동료들은 말하더군요. 그런 저에게도 한 사람, 따뜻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교도소 간호사였던 애니라는 여성이었죠. 제임스, 당신 마음 안에는 어린 소년이 울고 있어요. 그 아이를 외면하지 마세요. 앤은 그렇게 말하며 저를 사랑해 주었고 기다려 주었습니다. 우리가 결혼하고 딸 에밀리가 태어났을 때 저는 공포에 질렸습니다. 나는 아버지가 어떤 사람인지도 모른다. 나도 아버지가 될 수 있을까? 에밀리가 자라며 묻기 시작했습니다. 아빠, 할아버지는 어떤 분이셨어요? 왜 우리 집에는 할아버지 사진이 하나도 없어요? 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못했습니다. 어떻게 말하죠? 내 할아버지는 한국에서 쓸모없는 전쟁에 나가 개죽음을 당했고, 그 때문에 내 할머니는 미쳐버렸고, 난 고아가 됐단다. 그렇게 나는 가족의 과거를 의도적으로 지워버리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바뀐 건 앤이 췌장암 판정을 받고 남은 시간이 6개월밖에 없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였습니다. 제임스, 당신은 좋은 사람이에요. 하지만 너무 오랫동안 상처 속에 갇혀 있었어요. 제발 당신 자신을 용서하고 당신 아버지도 용서해 주세요. 앤은 그렇게 제 손을 꼭 잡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세상을 떠난 지 1년 후 나는 다락방을 정리하다 먼지가 잔뜩 쌓인 가죽 케이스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그 안에는 놀랍게도 아버지의 백파이프가 들어있었고 그 속에 숨겨진 작은 메모 한 장이 내 인생 전체를 바꿔놓았습니다. 그날 밤 나는 한숨도 잘 수 없었습니다. 아버지가 남긴 백파이프 속에서 나온 작은 쪽지 한 장. 그 낡은 종이에는 알아볼 수 없는 동양 문자가 빼곡히 적혀 있었고 그 아래엔 또박또박한 아버지의 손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To Mr. Park Sang-taek of Hwacheon. I'm sorry I couldn't keep my promise. I will never forget your kindness. 화천의 박상택 씨께 약속을 지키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당신의 친절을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화천 박상택. 그게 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아버지가 한국 사람에게 은혜를 입었다고요? 그럼 제가 70년 동안 믿어온 건 전부 오해였던 걸까요? 그날 이후 저는 마치 정체 모를 블랙홀에 빨려든 사람처럼 며칠을 멍하게 보냈습니다. 일상이 무의미해졌고 백파이프 속 쪽지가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이걸 그냥 덮고 갈 수 있을까? 아니, 안 돼. 이대로는 죽을 수 없어. 나는 아버지에 대해 아무것도 몰랐던 거야. 결국 결심했습니다. 79세, 평생 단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한국 땅에 가기로. 딸 에밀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빠가 한국에 다녀오려고 한다. 한국이요? 지금 무슨 말씀이세요? 딸은 당황한 듯 물었고 나는 조심스럽게 아버지에 대한 쪽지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할아버지가 어떤 한국인에게 은혜를 입고도 약속을 못 지켰다고 하셨어. 그 사람 이름이 박상택이야. 나는 그걸 알아야만 해. 에밀리는 침묵했습니다. 그러다 말했죠. 아빠, 혼자 가시는 건 너무 위험해요. 제가 같이 갈게요. 하지만 나는 거절했습니다. 아니, 이건 내가 혼자 해결해야 하는 일이야. 평생 외면해온 일. 이제는 내가 책임져야 해. 그렇게 2025년 봄, 저는 생애 처음으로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한 순간부터 심장이 요란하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이곳이 정말 아버지가 생을 마감한 그 나라란 말인가? 내가 상상한 한국은 전쟁의 상처가 아직도 남은 폐허 같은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의 한국은 너무도 다르게 다가왔습니다. 거대한 유리 건축물, 첨단 디지털 시스템, 공항 내 곳곳에 설치된 영어 안내판들. 나는 잠시 어느 선진국 공항에 잘못 내린 줄 알았습니다. 입국 심사대 근처에서 한 젊은 여성 직원이 다가와 말했습니다. Excuse me, sir.
Where are you from? Do you need help? 실례합니다, 선생님. 어디에서 오셨어요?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유창한 영어였습니다. 나는 굳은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United States. I'm heading to Seoul. 그녀는 환하게 웃었습니다. Oh, New York, L.A. Or Chicago? 그 밝은 미소가 오히려 나를 불편하게 만들었습니다. 내가 그렇게 웃을 수 있는 건 우리 아버지 같은 사람들이 희생했기 때문이야. 나는 말없이 고개만 끄덕인 채 공항철도를 탔습니다. 서울로 가는 길, 창밖 풍경은 또 한 번 나를 놀라게 했습니다. 끝없이 이어지는 고층 아파트, 깨끗한 도로, 바삐 움직이는 사람들. 정말 이 나라가 70년 전 피비린내 나는 전쟁터였단 말인가? 서울역에 도착해 택시를 탔습니다. 운전기사는 영어로 말을 걸었죠. Welcome to Korea. Where would you like to go? City Hall area, please. Tourist. First time in Korea? 나는 짧게 Yes 라고 대답했습니다. 운전기사는 계속 말했습니다. Korean whiskey is now very popular in the US. People say it's almost as good as Scotch. 한국 위스키가 이제 미국에서 매우 인기가 많아졌어요. 사람들은 거의 스카치만큼 맛있다고 말합니다. 나는 속으로 피식 웃었습니다. 아버지가 살아계셨다면 한국에서 위스키가 생산된다니 얼마나 놀라셨을까. 호텔에 도착했을 때 직원들의 친절함이 이상하게 거슬렸습니다. 70년 전 수천 명의 외국 병사들이 죽어간 이 땅에서 지금 이렇게 번영을 누리면서 왜 이제 와서 이렇게 친절한 척을 하지? 밤이 되자 서울의 화려한 야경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하지만 내 눈엔 그 모든 것이 차갑고 공허하게만 보였습니다. 이 땅 어딘가에서 아버지가 피를 흘리며 쓰러졌겠지. 다음 날 나는 용산에 있는 전쟁기념관으로 향했습니다. 혹시 아버지의 이름이 있는지 확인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전시관에는 세계 각국 참전국들의 국기가 걸려 있었고 영국군과 캐나다군, 미군, 터키군 수많은 병사들의 희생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디에도 윌리엄 맥그레거라는 이름은 없었습니다. 나는 안내 데스크에 가서 물었습니다. Do you have more detailed records about missing American soldiers? 실종된 미군에 대한 더 자세한 기록이 있나요? 직원은 공손히 대답했죠. Those data are only available through the U.S. Department of Defense or Embassy. This museum only provides general historical exhibits. 이 데이터는 미국 국방부나 대사관을 통해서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박물관은 일반 역사 전시물만 제공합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나는 속이 텅 빈 것 같았습니다. 결국 한국도 다 똑같구나. 필요할 때는 외국 군인의 희생을 원하고 끝나면 다 잊어버리는구나. 카페에 들어가 커피를 마시며 생각했습니다.
화천, 박상택. 이 두 단서만으로 대체 내가 뭘 할 수 있단 말인가. 며칠 후 나는 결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화천에 가보자. 아무것도 찾지 못하면 그냥 돌아가자. 서울역에서 춘천행 ITX 열차를 탔습니다. 기차가 도심을 벗어나자 푸른 산과 강이 어우러진 자연 풍경이 펼쳐졌습니다. 옆자리에 앉은 할머니가 물었습니다. Where are you going? 나는 잠시 망설이다 대답했습니다. Hwacheon. My father fought there during the Korean War. I'm trying to find something. 화천. 우리 아버지는 한국전쟁 중에 그곳에서 싸웠어요. 뭔가를 찾으려고 노력 중이에요. 할머니는 갑자기 내 손을 잡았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for your father's sacrifice. We never forget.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희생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절대 잊지 않아요. 그 주름진 손의 따뜻함, 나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감사라는 말을 한국인의 입에서 듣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그 순간 내 안에서 무언가 조금씩 바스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기차는 한적한 화천행 도로를 따라 달리고 있었습니다. 산과 강이 어우러진 봄의 풍경이 펼쳐졌지만 내 마음은 여전히 무겁기만 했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전장이라는 사실이 실감나지 않았습니다. 내 안의 분노와 두려움을 뚫고 나는 이곳에서 진실을 마주하려고 왔습니다. 화천역에 도착하자 차디찬 공기의 정적 속에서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버스 터미널 근처 작은 식당에 들어가 스마트폰 번역 앱을 통해 박상택이라는 분을 아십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아주머니는 한동안 고개를 갸웃거리더니 갑자기 전화를 건넸습니다. 얼마 후 깔끔한 정장을 입은 한 신사가 식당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는 자신을 마을 이장이라 소개하며 말했습니다. 박상택 어르신을 찾으시는 거라고 들었습니다. 그분은 3년 전에 돌아가셨습니다. 향년 90세이셨죠. 내 심장은 그 자리에서 뛰다 멈춘 기분이었습니다. 너무 늦었나 하지만 이장은 말을 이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특별한 분이셨어요. 생전에 영국 군인에게 받은 은혜를 평생 잊지 않으시더군요. 매년 그 은인을 기리며 제사를 지내셨습니다. 내 안의 긴장이 한순간에 누그러졌습니다. 그 이름, 내가 백파이프 속에서 본 이름이 내 아버지였다니. 이장은 내 손을 이끌어 노인정으로 안내했습니다. 작은 한옥 구조의 노인정에는 온돌 바닥과 구수한 된장 냄새가 퍼져 있었고 구석에 앉아 계신 90대 할머니의 눈빛이 나를 꿰뚫는 듯 했습니다. 영국에서 오셨다고요? 이장의 통역을 통해 할머니가 물었고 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예, 제 아버지가 한국전쟁 중에 그 백파이프 속 쪽지의 분, 박상택 어르신을 기억하고 계신지 알고 싶습니다. 할머니의 눈에는 눈물이 맺혔습니다. 진짜 이런 날이 오다니. 그분은 내 남편이 영국 군인에게서 살아났다고 그 사람을 평생 그리며 기다렸어요.
윌리엄 맥그리거, 그 이름을 항상 떠올리셨지요. 틀린 게 아니었습니다. 내가 알고 있던 것과 정반대의 진실이었습니다. 노인정 전통의자에 앉아있던 모든 어르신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백파이프 소리가 천사의 나팔 같았다던 기억. 그 덕분에 우리가 살았다는 증언들이 조용히 그러나 힘있게 이어졌습니다. 그 소리가 들린 순간 중공군은 모두 그쪽으로 몰려갔죠. 한 어르신의 목소리가 떨렸지만 확실했습니다. 그 덕분에 우리는 숨을 틈을 얻었어요. 내 안의 분노는 한순간에 감사로 바뀌었습니다. 아버지는 버림받은 영웅이 아니라 구원의 상징이었다. 이장과 함께 자리를 옮겨 노인정에서 만난 분 중 하나의 손자가 곧 오리라고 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박태준이라는 중년 남성이 들어왔습니다. 왜 저입니까? 정말 윌리엄 맥그리거님의 아드님이 맞습니까? 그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할아버지가 평생 기다리셨던 분이 오셨다니. 그는 내 손을 꼭 잡았고 순간 나는 알았습니다. 이곳은 단순한 전쟁의 현장이 아니라 아버지가 씨앗처럼 심어놓은 은혜의 뿌리가 자란 곳이었습니다. 박태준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할아버지께서는 제게 아드님께 꼭 전해드려 달라고 하셨습니다. 당신의 희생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많은 생명이 당신 덕분에 살았고 우리는 당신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순간 하늘이 열린 듯 했습니다. 수십 년 동안 차갑게 열어보지 않았던 내 마음이 따뜻한 물처럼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화천의 노인정에서 나와 박태준과 함께 도보로 언덕길을 올랐습니다. 바람이 불어왔고 마치 수십 년 전 아버지가 백파이프를 부르며 나타났던 그 순간의 숨결처럼 느껴졌습니다. 그 언덕 꼭대기에 저를 부른 건 작은 돌비석과 야생화, 그리고 정성스럽게 놓인 꽃다발이었습니다. 돌비석에는 한글과 영어가 나란히 적혀 있었죠. 1951년 4월 23일 이곳에서 윌리엄 맥그리거 하사가 우리를 구하고 하늘로 떠났다. 그의 용기를 영원히 기억한다. 그 앞에 서자 79년간 마음속 깊이 오랫동안 품어왔던 고통과 분노가 폭포처럼 쏟아져 나왔습니다. 무릎이 탁 꺾였고 허리는 무너지며 나는 조용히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 순간 내 안에서 무언가가 폭발적으로 변화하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이제 알겠습니다. 당신은 결코 잊힌 사람이 아니었어요. 저는 당신을 잘못 이해했습니다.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떨리는 목소리로 하늘을 향해 말했습니다. 눈앞에는 박태준이 고개 숙여 있었고 그 옆에는 작은 시골 마을이 평화롭게 펼쳐졌습니다. 논밭, 강, 그 위에 반짝이는 햇살이 모두 아버지의 희생 덕분이라는 사실이 어쩌면 지금까지 한 번도 진정으로 느껴본 적 없는 감정이 되살아났습니다. 얼굴에 흐르는 눈물을 닦으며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이 감사를 나도 이어가야겠다. 다음 날 박태준은 나를 마을 회관으로 안내했습니다.
그곳에서는 뜻밖에도 마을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모두 눈물과 미소로 나를 반겼습니다. 당신의 아버지 덕분에 우리가 살 수 있었어요. 80대 어르신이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그 소리가 나에게는 천사의 나팔처럼 들렸어요. 다른 사람들도 자신들의 기억을 하나씩 꺼내 들려주었습니다. 아버지가 항상 말씀하셨어요. 은혜는 갚는 것이 아니라 나누는 것이라고. 매년 그날 언덕에 올라갔죠. 당신의 아버지를 기억하며 노래를 부르셨습니다. 그 자리에선 내가 알고 있던 70년의 적대감이 알 수 없는 방식으로 깎이고 대신 깊은 존경과 감사가 자라나는 경험이었습니다. 그리고 나는 마음속 결심을 다졌습니다. 이제부터 저도 아버지처럼 살겠습니다. 박상택 선생님이 베풀었던 사랑을 이어가겠습니다. 그 자리에서 장학재단 설립의 초석이 탄생했습니다. 이름은 맥그레거 파크 장학재단. 한국과 미국의 젊은이들이 서로의 나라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돕는 평화와 화해의 다리 역할을 할 재단이었죠. 화천 사람들은 기꺼이 함께 해주었습니다. 화천군청은 행정 지원을, 미국 대사관은 자문을, 마을 주민들은 작은 성금과 열렬한 응원을 주셨습니다. 당신의 은혜를 나누는 일이 그들에게는 삶의 의미였고 나에게도 살아갈 이유가 되었습니다. 장학재단 출범식 날 언덕 앞 돌비석 앞에는 작은 리본 커팅식이 열렸습니다. 눈부신 햇살 아래 장학생들이 모였고 나도 백파이프 연주를 했습니다. 연주는 어메이징 그레이스였지만 그 소리는 평화와 용서의 울림이었습니다. 멀리서 마을 사람들이 듣고 눈물을 훔칠 때 나는 비로소 느꼈습니다. 70년의 증오보다 지금의 몇 개의 달이 더 값지다. 유튜브 시청자에게 보내는 메시지로 이 이야기의 마무리를 이렇게 전하고 싶습니다. 증오는 누구도 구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진실과 대면하고 용서하고 사랑으로 응할 때 그제야 우리는 진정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전쟁은 상처를 남기지만 그 상처를 치유하는 것은 결국 사람의 마음입니다. 윌리엄 맥그리거가 보여준 희생 정신, 박상택이 지켜온 감사의 마음, 그리고 두 가족이 만들어가는 화해와 우정. 이것이 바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역사의 진정한 교훈이 아닐까요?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변에 전쟁 또는 상처로 인해 고통받는 이가 있다면 이 이야기를 전해주세요. 우리의 작은 따뜻함이 세상을 바꿔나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면서 지금까지 감동 소식이었습니다.